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요거 김해 대동에 어, 체르니다육에 왔습니다. 어, 분채 심어진 예쁜 아이들 이렇게 소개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주문하시는 번호는 네, 왼쪽 상단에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만 원 무료 배송이고요. 이렇게 예쁘고 깜찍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우, 뒤에 너무 진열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laughs> 팔이 짧아서 <laughs> 네, 키가 작습니다. 일 번에 사랑물 하나예요. 네, 롱분에 빨간색 롱분에 심어놨는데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사이즈 재보니까요. 자, 요거는 십칠까지 나오고 있고 화분 높이는 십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 아주 롱분에 멋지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아가가 꼬물꼬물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사랑무 요거는 화산석 같은 화분에 나지막하게 심어놨는데요. 자, 요거 목대 보세요. 만만치 않죠. 요 아이가 더 오히려 굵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수형 한번 보시고요. 요거 네, 요렇게도 한번 보시고 십사까지 나오고 있고요. 네, 높이는 요게 또 십육까지 나, 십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보시고요. 네, 다음 아이는 삼 번의 머니메이커, 네, 금입니다. 아, 이렇게 금기가 다 들어가 있고 색감이 아주 예쁜데요. 네, 잎장이 약간 도톰해지면 더 매력적입니다. 자, 그거는 달구시아 나오는 거고요. 자, 요거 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삼 번이에요. 자, 사이즈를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자, 요거는 네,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자, 화분은 네, 요거 네, 높이가 제법 있죠. 굽다리가 높은 네, 모던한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네, 삼 번에 이만 삼천 원이고요. 자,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글래머 군생이라는 아이인데요. 오, 흔들흔들하니까 불안한데, 자, 요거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얼굴 생김 한번 보시고요. 목대 한번 보시고 멋있죠. 요거는 네, 사각 네, 락분 스타일 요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우, 예뻐요. 이렇게 보니까 네, 이십삼까지 나올 것 같아요. 얼굴이 둘, 넷, 여섯, 여덟, 열두입니다. 우와, 멋집니다. 삼만 팔천 원이에요. 네, 오 번에 집시금이랑 네, 육 번에 바이올렛 퀸입니다. 자, 요거 화분이 똑같네요. 이렇게 네 개가 쪼롬이 있습니다. 자, 요거 네, 집시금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네, 얼굴 두수는 네, 육 두로 되어 있고요. 자, 목대가 꿀벅지입니다. 자, 요거 화분이 쓰기가 너무 좋아서 인기가 많은 화분인 것 같고요. 약간 네, 초록빛감, 찐 초록빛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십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육 두 집시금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자, 육 번의 바이올렛 퀸입니다. 요 아이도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자, 위에서 보시면 요거는 얼굴이 삼 두인가요? 좀 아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사이즈 재볼게요. 네, 십사까지 나오고 있는데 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시원한 색감, 청색이에요.
네, 요 아이는 칠 번의 롤리폴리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지는 아이죠. 그래서 네, 저도 요거 네, 예뻐서 색감 때문에 구매했던 아이인데 얼굴이 네, 칠 두로 보이나요? 네, 칠 두가 아니고 육 두, 칠, 팔 두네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 한번 볼게요. 십팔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똑같은 스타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보시고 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아우, 예쁘죠? 자, 팔 번에 네, 브론즈 금입니다. 삼만 칠천 원이에요. 자, 화분하고 식물하고 매치 한번 시켜보시고요. 화분이, 어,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새 화분입니다. 그래서 심어서 한 달 정도 굳힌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네, 화분이 네, 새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거 식물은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십삼 점 오까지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 요렇게 재면 십칠, 십팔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팔 번에 브론즈금 가격은 삼만 칠천 원이에요. 네, 다음 화분은 네, 구 번에 청구지묘라는 아이입니다. 와, 요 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네, <laughs> 이웃님 채널에 문의까지 했었는데 요거 이만 천 원입니다. 자, 요거 사각 롱분에 요거 심어져 있고요. 색감이 빨갛게 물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네, 십칠까지 나오고 있어요. 네, 요거 네, 롱분 사이즈는 네, 십 점 오까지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러면 크기 조금 가늠해 보시고요. 자, 다음 아이는 십 번에 롤리폴리 군생 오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 민 화분이 가격이 조금 있어요. 네, 백색의 시원한 색감, 네, 요거 큐빅이랑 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보이는데요. 자, 얼굴은 네, 오두로 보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재보면 십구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요렇게 재보면 네, 십구까지 또 나오네요. 자, 사이즈가 옆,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어요. 자, 오만 이천 원입니다. 네, 십일 번에 할로윈이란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만 칠천 원인데요. 화분이 너무 예쁘고 보석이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위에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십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항공샷이 최대한 요렇게 네, 위에서 네, 이만 칠천 원이에요. 네, 요 아이는 십이 번에 방울, 네, 원종, 어, 요게 이름이 호피 복랑금 무지라고 합니다. 아, 어쩐지 색감이 조금 다르다고 했더니 자, 깨끗한 얼굴에 새아가들은 약간 초록빛감을 내면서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네, 이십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격 보실게요. 네, 화분은 요렇게 사만 원입니다. 자, 목대가 아주 네, 멋지게 갈색이에요. 묵은둥이라서 너무 예쁘고, 자, 이렇게 금무지, 호피복랑 금무지, 뭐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네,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네, 십삼 번의 머니메이커 검입니다. 자, 하나가 더 있는데 요거는 조금 묵은둥이인 것 같아요. 입장이 통통합니다. 자, 요거는 네, 이십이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자, 빨간색, 어, 빨간색은 아니고요. 약간 붉은색 계열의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네, 십사 번의 나나 후꾸미니 요 아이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 한번 보실게요. 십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위에는 아주 네, 피멍으로 깨순이처럼 멋지게 네, 색감을 드리고 있어요. 자, 화분은 요거 약간의 입체감 있는 그림분인데 아, 보석이 예쁘게 붙여져 있고요. 화분이 멋지네요. 자, 요거 삼만 네, 사천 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십오 번의 애성이란 아이인데요. 자, 요거 갈색 톤의 모던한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자, 요거는 네, 이십까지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애성이란 아이. 네, 색감 물들이시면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 이만 원이면 네, 뿌리 활착 다 한 아이이기 때문에 네, 요런 아이 구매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매직 초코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사만 삼천 원이에요. 자, 아주 테, 어, 땡글땡글함이 나오고 있고요. 네, 까만색에 아주 윤이 네, 반질반질하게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가 가격은 사만 사천 원이에요. 사만 삼천 원. 자, 요거 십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가라 나오고 있는데 여기 자구도 지금 거의 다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매직 초코 사만 삼천 원이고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실게요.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십칠 번입니다. 덴트라잼 금이라는 아이예요. 네, 덴트라잼은 까마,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보라색 톤으로 짙은 네, 보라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자, 화분과 민공방분 요 롱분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네, 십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오만 이천 원이에요. 요 금종류 아이가 몸값이 조금 있는 데다가 요 화분도 가격 비교하시면 네, 아실 것 같아요. 자, 다음 아이는 네, 요 아이가 어, 십팔 번에 아, 이스페트리아 철화입니다. 자, 요거는 네, 아주 잘 달구어진 아이고 네, 이만 오천 원이네요. 요 청색 화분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익스페트리아 철화 가격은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네, 십오까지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재면 또 네, 십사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묵은둥이 살구빛감이 너무 매력적이고요. 자, 요거는 십구 번입니다. 샹그릴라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네, 아주 빨갛게 아주 몽실몽실 물이 들어가 있는데 예쁘죠? 이렇게 살짝 네, 연두빛감이 너무 매력적이고요. 자, 화분도 요렇게 민공방분인가요? 서인경분인가? 참 너무 예쁘네요. 자, 요렇게 네, 아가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십삼까지 나오고 있어요. 네, 이십 번입니다. 요 아이가 아란타 군생이란 아이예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색감 라인은 빨갛게 그리고 있고요. 요렇게만 재볼게요. 십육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요. 네, 빨간색 화분과 네, 맑은 톤에 아주 네, 화려하게 잘 어울리네요. 네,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십일 번에 이 아이는 미니 누벨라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요, 항공샷이에요. 빨간 손톱을 보여주고 있고, 네, 얼굴이 아주 네, 큰 것 같아요. 자, 요거 오두인데 요 사이에 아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요거 십육 내지 십칠로 보입니다. 자, 항공샷 요렇게 보실게요. 자, 화분은 요렇게 민공방분 화분, 네, 군생을 심어 놓으면 아주 잘 어울리죠. 자, 요 아이가 이십이 번의 덴트라잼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자, 여기는 초록빛감이 은은하게 나오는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생장점이 약간 파괴되어서 네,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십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격 한번 볼게요. 네, 가격은 요게, 아이고, 네, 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값이 조금 나갔기 때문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이십삼 번에 이 아이는 프리티란 아이입니다. 가격 삼만 원이에요. 자, 화분 요거 계산해 보시고, 아유, 네, 아주 따글따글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삼 내지 십사까지 나올 것 같아요. 보라보라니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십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네, 이십사 번에 군생 홍포도입니다. 와, 예쁘죠? 자, 요거는 네, 화분이 화분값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네, 요 오만 팔천 원 되어 있는데 마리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마리 화분이란 뜻인가? 자, 요거 보실게요. 자, 요거는 네, 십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안에는 보라보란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 자, 요거는 또 이거 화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또 문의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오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화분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요 아이가 아라베스크란 아이예요. 네, 자구 잘 달고 네, 착한 순둥이입니다. 색감이 첫째로 너무 예뻐서 자, 얼굴도 상당히 예뻐요. 요거 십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격 한번 보실게요. 이만 원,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화분도 이렇게 깨끗한 네, 새 화분에다가 다 심어서 네, 붙여 놓으신 거라고 하네요. 자, 여기는 네, 이십육 번의 송록철화입니다. 자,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에요. 자, 요거 네, 물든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가 네, 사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 쌩얼이 있고요. 자, 옆에는 네, 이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에 쌩얼과 중앙에 요렇게 철화로 잘 엮어져 있습니다. 색감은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네, 이십칠 번에 요 아이는 수박 방울봉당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에요. 요즘에 요 방울봉당금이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서 정말 예쁘던데요. 이렇게 사선으로 재면 십육까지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네, 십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수박금이면 네, 금기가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네, 화분이 전부 다 새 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네, 이십팔 번에 요거는 크리스탈 철화입니다. 자, 보실게요. 철화 엮임도 보시고, 네, 생얼도 보시고, 네, 십칠이고 여기는 생얼로 풀려가고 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예요. 자, 여기는 철화로 이렇게 엮어져가 있고, 네, 가격은 요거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빨간색 화분에, 네, 심어져 있습니다. 자, 이십구 번에 요 아이가 초이스 둘루크 금이에요. 요것도 마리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격 한번 볼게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laughs> 네, 화분도 너무 예쁘고요. 자, 이렇게 네, 가격은 네, 삼만 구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 네, 요거 십사 점 오. 네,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재면은요, 십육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목이 약간 늘어져서 그래요. 자, 요거 초이스 둘루크금 삼만 구천 원입니다. 아유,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삼십 번입니다. 핑클 루비. 아유, 색감이 예쁘죠? 자, 요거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십사 내지 십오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얼굴 한번 자세히 보시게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노란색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가격 네, 삼만 원입니다. 자, 가격 삼만 원이에요. 네, 삼십일 번에 이 아이가 마커스 금입니다. 자, 여기 앞에 금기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요거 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인데요. 자, 화분 한번 보시고 큰 사이즈 아니라는 거. 요거 화분 작은 사이즈예요. 자, 요거는 네, 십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커스 금 가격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네, 삼십이 번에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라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 네, 민공방분 요 화분 가격이 조금 있죠. 요렇게 아메스트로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요. 네, 오만 원입니다. 자, 요거 하-, 아메스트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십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착한 순둥이라서 네, 키우기에 너무 좋은 아이고 색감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자, 요거 오만 원입니다. 네, 삼십삼 번에 요 아이가 스키넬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네, 그 락분 스타일의 네, 예온분인데 노란색 롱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 한번 꺼내 볼게요. 잠시만요. 자, 요렇게 네, 스키네리가 똘망똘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네, 십이까지 나오고 있고 요 높이는요 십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롱분이에요. 아주 노란색 롱분에 산뜻하게 심어져 있습니다. 삼십삼 번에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에요. 네, 삼십사 번에 요 아이가 머니메이커 금인데요. 큰 대품입니다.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큰데요. 네, 한 이십육까지 나올 것 같아요. 잠시만요. 와, 요렇게 대충 말씀드렸는데 이십육이 맞네요. 자, 머니메이커 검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화분은 요렇게 장미꽃 코사지 세 개가 있는 화분이에요. 자, 요거 네, 많이 본 화분인데 이렇게 큰 대품이 삼만 원입니다. 자, 머니메이커 금이에요. 네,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사과꽃이라는 아이. 자, 아가 두 개 달고 있고 요 사이에도 네, 속속히 아가들이 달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가들이 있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실게요. 네, 십오, 십육까지 나오고 있는데 네, 화분이 너무 예쁘죠. 요런 화분에 사만 원입니다. 아주 시원하게 보이고요. 자, 요거 갈색 톤이에요. 요런 화분에 삼십오 번에 사과꽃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삼십육 번에 블루엘프란 아이인데요. 쌍둥이 화분처럼 예쁘네요. 요거 삼만 칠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네, 십팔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고 아가가 오 두, 네, 육 두 정도 되어 보이는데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네, 삼만 칠천 원이에요. 네, 삼십칠 번에 요 아이는 레인드랍 같습니다. 하트 딜라이트네요. 이제 보니까. 자, 요거 사각 도엔도, 도엔도 네, 롱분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자, 삼두 군생입니다. 자, 요렇게 보실게요. 네, 십삼 점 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두 군생 하트 딜라이트. 자, 요거는 약간 하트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삼십칠 번이에요. 가격은 네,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 자, 요렇게. 네, 삼십팔 번에 데비 철화예요. 자, 요것도 네, 락분, 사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쌩얼이 요렇게 있고 뒤에는 철화로 엮어져 있어서 멋있죠. 자, 요거는 십육, 네까지 나옵니다. 십오, 십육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요렇게 작은 네, 사이즈로 보이는데 요게 잎장을 약간 펼치고 있으니까 크게 보입니다. 자, 정확하게 하면 십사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맞나요? 자, 요거 삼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 네, 판매되던 금액인데 요거를 네, 조금 저렴하게 내어주신다고 삼천 원 할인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네, 삼만 칠천 원입니다. 네, 요거는 삼십구 번의 플로레센스라는 아이 가격 볼게요. 자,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얼굴이 아주 앙팡지게 잘 달구어진 아이고요. 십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네, 사십 번에 네, 오로라입니다. 너무 예쁘죠? 얼굴이 네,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있고 네, 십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네, 노란색 꽃그림 분 아시죠? 요거 예전에 많이 썼던 화분인데 요거는 네, 가격이 만 칠천 원입니다. 네, 사십일 번에 애성이 만 원이에요. 자, 요거는 아주 짜주빛감인가요? 아니면 붉은색이, 검붉은색. 자, 요거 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십일까지 나오고 있어요. 사십일 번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자, 요거는 사십이 번에 뮤즐리 삼두군생인데 네, 삼만 원입니다. 요거 보실게요. 네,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고요. 잘 달구어진 화분이, 다 잘 달구어진 뮤즐리이고요. 네, 화분이 요거 양이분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호리병 스타일로 깜찍합니다. 자, 요거 가격 삼만 원이고요. 자, 사십삼 번에 네, 스파이시 로즈란 아이. 아유, 예쁘죠, 예뻐 정말. 자, 요거는 네, 칠 센티미터 내지 팔 센티미터. 네, 팔 센티미터가 맞겠네요. 자, 요거는 네, 예언분 그림분인가요? 네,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십사 번에 플로라 이만 오천 원입니다. 플로라 팔 센티미터이고요. 화분 한번 보시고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사십오 번에 오데트란 아이, 네, 까망이 네, 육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예언분 네, 굽다리가 있는 화분에 심어놨습니다. 자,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사십육 번에 원종 추비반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아가 세 개 달고 있고요. 자, 요거는 육 점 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라인을 아주 예쁘게 그리고 있고요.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십칠 번에 오로라 팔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네, 위에서 보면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 화분도 아주 모던하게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다음은 사십팔 번의 럼발디 금인데요. 상당한 묵은둥이입니다. 자, 이렇게 목대가 길게 늘어져가 있고요. 아주 수형을 잘 맞추셔서 심으셨는데 저기 네, 금기도 있고 네, 이렇게 잘 섞여져 있습니다. 약간 네, 쌩얼이 조금 많으면 네, 좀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자, 이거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멋진 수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십칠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자, 화분은 튤립 화분 이렇게 네, 오렌지 빛감이에요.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상당히 묵은둥이라서 멋스러워요. 자, 사십구 번에 아도데스라는 아이입니다. 요거 네, 캔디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네, 가격은 삼만 칠천 원입니다. 요 지금 조금 있으면 동글동글하게 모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요거는 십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아도데스 가격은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거 캔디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오십 번, 네, 오십일 번 홍매화인데요. 요거는 네, 조금 더 묵은둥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만 칠천 원이고 청색 롱분에 심어져가 있습니다. 자, 요거 화분 사이즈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십칠까지 나오고 있네요. 자, 요거는 네, 이만 칠천 원이고, 자, 목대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십일 번의 요 아이는 네, 수형은 요 아이가 훨씬 더 예쁘네요. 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화분은 요렇게 짧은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렇게 작은 화분에도 잘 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이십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네, 아가 엄청 많이 달고 있고요. 자, 요거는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십이 번에 아르제 자연군생인데 요거를 정말 수형을 잘 맞추셔서 심으셨어요. 너무 예쁘죠? 네, 자구도 따글따글하게 있고 요거 민공방분에 아주 멋지게 요렇게 정면에서 예, <laughs> 감상을 해도 기분이 썩 너무 좋아지는 네, 수형이에요. 자, 요거는 네, 이십팔, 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육만 이천 원이에요. 요거는 네, 노란색이 아주 화려한데 요거는 또 나중에 크림색에 진달래 빛감이 진하게 들어가면 너무 예쁜데요. 와, 개인적으로 정말 탐납니다. 육만 이천 원이에요. 네, 다음은 오십삼 번 제스타 철화입니다. 자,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자, 요거 화분이 아주 깨끗하고 새 화분입니다. 네, 거기에 제스타 철화를 올려놔서 조금 붙이고 있는 중인데요. 자, 요거, 어, 사이즈가요. 네, 요거 제일 긴 사이즈가 십팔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생얼로 이렇게 층층이 올라가고 있고요. 철화 엮임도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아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반질반질한 새 화분입니다. 자, 오십사 번에 클레오파트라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자, 프릴 종류 앞전에 요게 초록일 때는 정말 예쁜 줄 몰랐는데 이렇게 핑크톤으로 화사하게 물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가격은 팔만 원. 자, 화분도 한번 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자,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 네, 빨간색에 아주 멋지게 심어져 있습니다.
자, 다 마지막인데 오십오 번에 요거는 네, 사랑무라고 네, 들었는데 이름이요, 유러비안 사랑무래요. 삼만 오천 원인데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실게요. 아주 멋스럽게 심어져 있습니다. 야, 하나의 뭐 작품같이 심어놨는데요. 네, 보시기에는 똑같아 보이는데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유러비안 사랑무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큰 사이즈 같은데, 자, 요거 이십팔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볼 때 이렇게 수형이 아주 멋지네요. 와. 자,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네, 이렇게. 네, 오늘은 어, 체르니 다육에 분채 심어진 아이들, 네, 화분이 어, 새 화분에다가 네, 심으셔서 한 달 정도 굳힌 아이라고 합니다. 네, 화분도 새 거고 다육이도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 네, 올려놨는데요. 네, 요거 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김해 대동의 체르니 다육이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